프리뷰 인 서울 이공이이가 팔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프리뷰 인 서울 이공이이는 이전과 다른 새로운 기준과 가치의 다음 세계를 여는 넥스트 게이트를 주제로 엔데믹 시대 섬유 패션 산업계의 지속 가능한 그린 디지털 혁신 전략을 제시합니다. 기후위기와 넥스트 팬데믹에 대응할 수 있는 친환경, 탄소 중립 소재들과 디지털 융합 기술 등이 총망라하여 전시되고 있는데요. 특히 섬유 패션 산업 혁신을 위한 디지털 융합 방향성을 제시하고 관련 첨단 기술들을 선보였습니다. 오늘은 프리뷰 인 서울 이공이이 중 디지털 패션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버추얼 아티스트 아포키라고 합니다. 저는 음악, 춤뿐 아니라 패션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특히 디지털 패션과 환경을 생각하는 제로 웨이스트 패션에 가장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다양한 패션 아이템들도 모두 제로 웨이스트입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데님 셔츠는 이 행사장에 스태프분들이 입은 셔츠와 똑같은 아이템인데요. 이 데님 셔츠는 실제 세상과 디지털 세상을 잇는 디지털 트윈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트윈으로 탄생하는 과정을 바로 이 공간에서 어도비와 클로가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디지털 패션의 현재와 미래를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디지털 패션의 흐름, 클로와 어도비로부터 시작됩니다. 클로와 어도비가 그려나가는 새로운 워크플로우를 보면서 각 제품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협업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특별히 쓰리디 의상을 제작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세션도 준비했다고 하니 놓치지 마세요.
디지털 패션이 어도비와 클로에서 뻗어나가 전체적인 패션 업계에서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일 위 쓰리디 의상 디자인 브랜드 CLO 버추얼 패션과 최고의 몰입형 쓰리디 크리에이티브 도구인 어도비 서브스탠스 쓰리디 콜렉션의 만남입니다. 패션에 쓰리디를 더하는 클로와 어도비의 모든 제품을 한자리에 보고 체험할 수 있으며 제품이 융합하여 의상 디자인, 제작 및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혁신하고 이커머스는 물론 메타 패션 비즈니스로 확장하는 과정 전반을 볼 수 있습니다. 어도비와 클로의 디지털 전환을 통해 실제 패션 기업의 혁신 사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네 개의 전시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use case zone입니다. 쓰리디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실현하고 있는 대표 패션 기업 엘에프의 Hazzys, SEJUNG, 수프라가 참여해 이들이 어떻게 업무 혁신을 이루고 어떤 비즈니스 성과를 달성했는지를 소개하며 앞으로 미래 비즈니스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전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패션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인 메타버스를 얼마나 비즈니스화에 활용했는지 알 수 있는 이커머스 존입니다. 정밀한 쓰리디 기술, 메타휴먼, 그리고 시뮬레이션과 같은 기술은 오늘날 이커머스 시장에 적용되어 몰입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Meshcapade, PicelPool과 같은 유수의 글로벌 기업이 패션 산업과 이커머스에 활용되고 있는 다양한 디지털 기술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쓰리디를 통한 디지털 트윈과 섬유 원단 관리의 디지털화를 어떻게 이루었는지 살펴볼 수 있는 매뉴페이처관입니다. 스위치온과 유스 하이텍 기업이 패션 공정의 자동화와 디지털 혁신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퓨처관입니다. 미래 패션 산업은 현실과의 경계가 없어지고 더 많은 기술이 융합되어 있는 중에 있습니다. Microsoft, UNREAL ENGINE, NVIDIA, EVR STUDIO가 참여하여 패션에 적용 가능한 에이알, 브이알과 한 차원 높은 그래픽 구현을 위한 기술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디지털로 전환되고 있는 패션 산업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였습니다. 직접 코에스에 방문하셔서 패션 산업의 실제 세상과 가상 세상을 연결하고 지속 가능성을 실현하며 자동화된 워크플로우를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